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반다이 다마고치썸 메르헨 Ver은 색감과 기능이 뛰어난 장난감입니다. 다양한 캐릭터와 매직 요소로 재미를 더하며 아이와 성인 모두 만족할 만한 제품이에요. 귀여운 디자인과 품질도 훌륭하니 강추합니다. 4위입니다. 말랑뿌니는 만지는 재미가 가득한 장난감 게임기로 뿌니를 잘 돌보며 성장시키는 과정이 즐거워요. 다양한 미니게임과 교감 기능까지 있어 아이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경험이 가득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다마고치 키링이 너무 귀엽고 저렴해요. 예쁜 디자인 덕분에 소중한 아이템이 되었어요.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다마고치 오리지널 아가일 하트 게임기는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특별한 색상으로 재미있고 즐거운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다마고치 오리지널 플라워 퍼퓸 게임기가 할인 중입니다. 혼합 색상으로 귀여운 디자인을 갖춘 이 상품을 꼭 확인해보세요.